Feels like love. Cupid made a shot straight into my heart. Now I'm falling fast and my world's expanding. Feels like love.
첫날 K마트에 이어 페일레스 마켓으로 향했어요. K마트에는 고기나 신선한 채소, 과일이 없더라고요. 연어회는 약 19,800원, 참치포케는 약 7,800원, 소고기는 약 25,000원, 돼지고기는 약 9,700원, 신기해서 산 생 소세지 약 7,100원.
주면 안 돼?
알았어.
그건 우리 집이 나오자.
온종일 마트 두 곳을 따라다녀 지쳤나 봐요. 이렇게 괌에서의 첫날이 저물었네요. 오늘 마트 두 곳에서 장본 것들이에요. 베이킹소다로 새로 산 냄비 철판을 닦았어요. 구비된 그릇들도 깨끗이 설거지하고요. 저녁으로 아이들 좋아하는 사리곰탕면도 끓이고 소고기도 구워봅니다. 오늘 장본 재료로 괌에서 첫 저녁을 차렸어요.
내가 한 잔.
소고기 맛있을까?
아이고, 빠져버리네. 여기 줄서 잊어버렸어.
맛있다는데 질겨서 질겅질겅 씹고 있는 햇살이네요. 그렇다면 연어회는? 아, 비려요. 남편이 급히 심폐소생술에 들어간 연어.
난 이런 걸 어려운 걸 찾을 수 있다고.
연어구이로 재탄생.
내가 과자 줄게. 눈 감고 아.
먹을만 해졌어요.
엄마 눈 감고 아.
라면이 제일 맛있는.
라면 속이 안 보여. 봐봐. 나 벌써 이거 두 번째.
제가 뭐더라?
괌에서 한 달간 풀어볼 새 책을 사왔어요. 언니랑 똑같이 과제하고 싶은 동생. 아무래도 스티커가 제일 좋은 새싹이. 이렇게 긴 하루가 끝. Good night.
수아 보고 싶어. 수아 보고 싶어.
조금만 참아. 내일 사진 보내줄게.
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가든빌라 호텔에 있는 수영장을 가보려고요. 생각보다 좋은데요. 아무도 없고. 아이들 놀 수 있을 정도 수심도 있어요.
우선요, umbrella 가운데다 놓자. 다음 일정은
수영을 마치고 점심 먹으러 호텔로 돌아가요. 점심 메뉴는 어제 장본 삼겹살입니다. 두께가 어마어마 익히는데 한참 걸리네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삼겹살은 좀 질기지만 괜찮네요. 참치 포케는 짜고 회는 다시 안 먹는 걸로. 배불리 먹고 출발. 오늘 꼭 가야 할 곳이 있어요. 누구나 도서관에 출입이 가능하지만 대출은 현지인만 돼요. 이곳에 온 이유는 매주 수요일 3시에 진행되는 스토리타임. 선생님이 책을 읽어주고요. 아이들이 자유롭게 참여해요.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게임을 하는데요. 곧 자라는 햇살이 사탕도 받았어요. 어린 새싹이도 재밌게 게임에 참여해요. 어린이 도서관이 따로 있는데 곧 문 닫을 시간이 되네요. 글을 모르는 새싹이는 만화책을 즐깁니다.
엄마 표정 좀 봐.
슬슬 문을 닫는 5시쯤 도서관에서 나왔어요. 이제 어디 가냐고요? 수요일은 바로 차모로 야시장이죠. 좋아요, 구독.